그리고 호텔에서의 휴식을 더욱더 우아하고 고급지게 만드는 아이템은 역시 bathrobe, 즉 호텔 가운일 겁니다.
음.
이 포송포송한 촉감과 이 온몸을 감싸는 포근한 느낌 덕분에 침대에 눕는 순간 그대로 딥 슬립, 순식간에 잠속으로 빨려들었다는 경험담이 많습니다. 그래서 호텔 가운을요, 직접 찾아 나서는 분도 있지만요, 그 과정이 생각보다 쉽지는 않습니다.
음. 음.
예를 들어서 완벽한 한강 view를 자랑하는 서울 여의도에 있는 5성급 호텔 C 호텔의 스위트룸에서 제공하는 미국 B사의 가운은요, 살과 닿는 안쪽 면이 유난히 보들보들해서 꼭 입어볼 만한 가치가 있다면서 호텔 후기에 단골로 등장하는 아이템인데요.
음. 예. 그렇구나.
그러나 해외 직구로만 구할 수 있는 데다가 정보가 많지 않다면서 도중에 포기했다는 안타까운 분들도 많더라고요.
음.
하지만 다행히 제가 이젠 호텔에서 입었던 가운의 정보를 찾아서 해외 사이트까지 가서 헤맬 필요가 없다는 아주 반가운 소식을 들고 왔는데요.
예.
그 이유, 최근 다양한 호텔에서 가운을 탐내는 투숙객들의 마음을 캐치해서 이 가운을, 그것도 호텔에서 직접 제작한 가운을 호텔 PB 상품으로 선보이기 시작했거든요.
음. 오.
우와.
그중 가장 환영받는 가운 중에 하나가 바로 세련된 디자인으로 2030 호캉스족과 비즈니스맨에게 사랑받는 디자인 호텔 G 호텔 체인의 가운인데요.
예, 예.
익숙한 스타일은 아니에요, 사실. 보통 호텔 가운이라고 하면 와플 무늬나 수건 같은 촉감, 또 어깨를 지그시 누르는 무게감을 떠올리기 마련인데요.
아.
이 G 호텔의 가운은 설마 데님인가? 착각할 정도로 힙한 색상을 자랑하고요.
음.
다른 가운과는 달리 하늘하늘 얇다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가운이 가벼우니까 일단 돌아다니기 너무 편해요 라면서 예상치 못한 편리함에 감격했다는 분이 많더라고요.
음. 음. 너무 무거우면은 진짜 활동하기 불편하거든요. 자는 것도 불편하고요.
맞아요. 네.
맞아요.
가벼워야 사실 거실이나 부엌에서 이제 커피 마시고 그냥 걸치고 돌아다니기도 좋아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궁금하네요.
맞아요.
네.
이게 보풀이 적고요. 또 세탁할 때 변형도 적다는 고급 실인 코마사로 만든 100% 면 제품이라서 데님 같은 비주얼과는 달리 촉감도 보들보들 부드럽다고 하는데요.
음.
심지어 이 가운은 재단부터 봉제, 마감까지 100% 핸드메이드 제품입니다.